당신은 왜 이혼을 원하지 않아요? 라고 하는 게 핵심 질문이거든요. 사실은 가장 많이 하는 대답이 뭐냐면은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가정을 유지하고 싶다. 그건 완벽하게 노답이에요. 그렇게 주장을 하면은 이혼이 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안녕하세요. 이혼전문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이혼소송에서만 있는 특별한 절차인 가사조사에 대해서 제가 몇 차례 설명을 드렸는데, 가사조사에서 주의해야 될 점, 이런 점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거 되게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한 영상을 찍어볼까 하고, 다른 변호사님들이 그런 영상을 많이 찍으셨는데요. 다 도움이 되니까 다 확인을 하시고 저는 이제 제 나름대로 조언을 조금 드리려고 해요. 가사조사는 언제 실시하느냐? 한 명은 이혼을 원해서 이혼소송을 제기했는데 피고가 이혼 자체를 원하지 않을 때, 그 다음에 이혼은 동의됐는데 아득바득 서로 위자료를 청구해 상대방에게. 그랬을 경우에도 그 혼인관계 파탄에 있어서 누가 주책임자인지에 대한 심리를 하기 위해서 가사조사를 거치게 돼요. 그 다음에 이혼에는 동의가 됐는데 가장 중요한 미성년 자녀의 양육권이 조율이 되지 않았을 때 그 부분에 있어서도 가사조사가 필요해요. 제가 가사조사에 대해서는 그 절차를 굉장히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보세요. 그러면은 가사조사에서 어떤 거를 주의해야 될까? 원고도 그렇고 피고도 그렇고 주의할 점 1은 뭐냐면은 가사조사관하고 척을 지면 안 돼요. 이혼소송의 당사자들은 다 예민하잖아요. 긴장한 상태로 와가지고 가사조사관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신경이 쓰이는 거지. 자기의 심기를 건드렸다는 거죠. 예를 들어 뭐 가사조사관이 어떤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노해서 적대적인 감정을 표출을 하거나 화를 낸다거나 이렇게 하면은요 굉장히 좋지가 않죠. 왜냐면 가사조사의 목적이 뭐냐면은 서면에서 쓰여지지 않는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보자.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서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딱 마주쳤는데 원고가 자기는 되게 피해자인 척을 하면서 막 소장에 써놨는데 가사조사관하고 싸우려고 그러고 막 화를 내고 비아냥거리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가사조사관도 인간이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을 좋지 않게 볼 수 있겠죠. 좋지 않게 본다는 거는 결론적으로 본인한테 유리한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피고도 당연히 가사조사관하고 척지면 안 돼요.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사실은 조사관들도 사람마다 너무나 다 달라서 기분 나쁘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조사관님, 내 입장은 이렇고 내 심정은 이런데 내가 조금 속상하다, 이런 식으로 감정을 순화해가지고 표현을 하면서 얘기하면, 아, 조사관도 오해한 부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런 의미는 아니었고요 하면서 이렇게 유순하게 넘어갈 수 있을 정도로 해야지 싸우면 안 돼요. 파이터가 되면 안 돼요. 두 번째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데, 원고가 예를 들어서 자기가 서운했던 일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그거를 듣고서 아니야! 하면서 소리를 친다거나 너 왜 거짓말해 하면서 상대방을 비난을 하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말을 자르거나 그런 부정적인 반응을 하시면 안 돼요.
절대 하면 안 돼요. 상대방의 얘기를 다 경청을 한 다음에 본인이 얘기를 할 기회가 생기면 그때 차분하게 본인의 입장만 밝히시면 되는 거예요. 비난한다거나 소리를 친다거나 흥분하는 모습을 보이면요, 그런 것들은 다 가사조사 보고서에 기재가 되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자기는 막 부당한 대우를 당했대, 원고가. 자기가 피해자인 양 해서 소장을 작성을 했는데 실제로 가사조사관이 보니까 뭐 너무 다혈질인 거야, 원고가. 그러면은 가사조사관 입장에서는 아, 뭔가 원고가 잘못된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당연히 느끼겠죠. 그러면은 본인한테 불리한 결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고나 피고 두 사람 다 상대방이 마음에 안 드는 얘기를 하더라도 경청하고 자기의 진술의 기회가 왔을 때 그때 차분하게 본인의 입장을 밝히면 된다. 근데 이런 게 있거든요. 가사조사관이 상대방이 막 거짓말 하는데 그 얘기만 듣고 자기한테는 그거에 대해서 묻지를 않았다는 거야. 가사조사관이 마치 그거를 믿는 걸로 자기가 지금 걱정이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넘어가려고 하면은 조사관님 잠시만요. 상대방이 얘기를 하는데 저의 입장하고 많은 차이가 있고 사실이 아닌 것 같으니까 저에게도 조금 발언의 기회를 주세요 라고 해서 아 그럼 얘기해 보십시오 라고 하면 얘기를 하시고요. 아니요 됐습니다 라고 하면은 안 하시는 게 맞고, 그거는 조사관이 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제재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네가 정당하게 지금 조사를 하는 거냐 마는 거냐 이렇게 얘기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조사관 교체 절대 안 돼요. 조사관 교체해달라고 그러면은 판사가요, 그 당사자를 이상한 사람으로 보게 돼 있어요. 왜냐면은 조사관은 법원 사람이에요. 판사는 조사관 편이지 당사자의 편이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또 제일 중요한 건 이혼의 기각을 구하는 피고 입장에서 가사조사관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어요. 어떤 질문일까요? 가장 근본적이지만 중요한 질문이에요. 원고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혼을 하고 싶다고 하는데 당신은 왜 이혼을 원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예요? 라고 하는 게 핵심 질문이거든요. 사실은 가사조사에 거기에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도 해요. 가장 많이 하는 대답이 뭐냐면은 아이들 때문이라는 얘기가 되게 많아요. 아이들에게 피해를 주기 싫고 아이들을 한부모 가정으로 만들기 싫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가정을 유지하고 싶다 했을 때 그렇구나 라고 해서 기각을 시켜줄까요? 그건 완벽하게 노답이에요. 엄마 아빠가 갈등이 많아서 부부가 막 싸웠어 맨날. 그 모습을 아이들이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아이들이 결코 행복하지 않거든요. 아이들을 위해서 가정을 유지하고 싶습니다 하면 가사조사관이 이런 얘기를 하죠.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싸우는 환경보다 엄마 아빠가 분리된 상태에서 안정적인 평온한 상태에서 크는 게 더 좋고 원만하게 면접교섭을 하는 것이 아이들의 복리와 정서에 훨씬 더 맞을 수가 있다. 그래서 그렇게 주장을 하면은 이혼이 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이들을 위해서가 아니고요. 이거는 사실은 좀 연기가 필요한데 참 이것도 참 웃기지. 내가 얘기하는 것도 웃긴데 나는 배우자에 대한 애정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혼인관계를 유지하고 싶습니다라고 해야 되겠죠. 이혼이 되냐 마냐, 이혼을 하고 싶다 안 하고 싶다냐, 근본은 기본적으로는 남편과 아내를 중심으로 해서 그들의 관계에 대한 회복과 유지의 가능성에 대해서 살펴보는 게 제일 첫 번째가 되는 거지, 아이들이 우선이 될 수는 없죠. 뭐 그걸 내가 강제할 수는 없겠죠. 그런 대답을 하셔라 라고 하실 수는 없겠죠. 나는 정말로 저 인간에 대해서 애정이 하나도 안 남아있는데 애들을 위해서 가정을 유지하고 싶어. 그래서 변호사가 시키는 대로 아, 나는 애정이 너무 많이 남아있어요. <laughs> 그래서 나는 가정을 유지하고 싶어요 라고 해서 기각을 시켰다 한들 그 부부가 더 오래 가겠냐고요. 본인의 진심이 어떤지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것 같고요. 그 진심은 기본적으로는 배우자에 대한 애정과 신뢰와 앞으로의 인생을 같이 할 의사가 있는지 본인 스스로 묻고 깨닫는 시간 다음에 이제 아이들을 두 번째로 생각을 하자. 오늘은요, 가사조사에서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 또 굉장히 유익하셨죠, 여러분? <laughs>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